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위해 일한다. 시간을 투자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다. 하지만 이 방식은 돈을 버는 속도에 한계가 있다. 하루에 벌 수 있는 돈이 정해지기 때문이다. 반면 부자들은 다르게 접근한다. 그들은 시간을 팔지 않는다. 대신 돈이 돈을 벌게 만든다. 돈을 움직이게 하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 돈을 목표로 삼아서는 안 된다. 돈을 목표로 하면 끝없는 불안이 따라온다. 더 많이 벌고 싶은 욕심이 계속해서 커진다. 그러나 돈 자체가 목적이 되면 삶이 불행해진다. 부자들은 돈을 목표가 아닌 도구로 본다. 돈은 자유를 위한 수단이다. 원하는 것을 선택할 자유. 시간을 컨트롤할 자유. 이 자유가 진정한 부다. 돈을 위해 모든 시간을 쓰면 결국 자유를 잃는다. 시간을 잃으면 삶의 질도 떨어진다. 그래서 부자들은 돈을 벌려고 애쓰지 않는다. 대신 돈이 스스로 불어나도록 만든다. 자동 소득을 만드는 것이 핵심이다. 부자들은 수입의 구조를 만든다. 그들은 직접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든다. 이것이 자동 소득이다. 자동 소득이 있으면 일하지 않아도 돈이 쌓인다. 그러면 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있다. 그 시간을 활용해 더 큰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자동 소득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하다. 사업을 할 수도 있다. 투자를 할 수도 있다. 부동산을 활용할 수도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돈을 시스템화하는 것이다. 내가 없어도 돌아가는 구조를 만드는 것. 이것이 부를 더 빨리 쌓는 핵심이다. 자동 소득을 만들지 않으면 평생 일해야 한다. 일을 멈추면 수입도 멈춘다. 그러나 자동 소득이 있으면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온다. 그 차이가 부자와 일반 사람의 차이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빠르게 부를 쌓는 방법을 안다. 이들은 기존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는다. 다른 사람과 같은 방식으로 일하지 않는다.
그들은 시간을 레버리지한다. 레버리지는 지렛대 효과다. 작은 힘으로 더 큰 결과를 만들어낸다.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하다. 돈을 활용할 수도 있다. 사람을 활용할 수도 있다. 기술을 활용할 수도 있다. 레버리지를 잘 쓰는 사람은 적은 노력으로 더 큰 결과를 만든다. 이것이 부자의 원리다. 부자가 되는 속도를 높이고 싶은가? 그렇다면 레버리지를 활용하라. 시간을 팔지 마라. 대신 돈을 움직이게 하라. 돈은 항상 특정한 방향으로 흐른다. 그 흐름을 읽는 사람이 빠르게 부를 쌓는다. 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 현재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은 무엇인가? 앞으로 돈이 몰리는 시장은 어디인가? 부자들은 돈을 벌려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게 만든다. 돈이 움직이면 더 많은 돈을 불러온다. 이 원리를 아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 돈을 쫓지 마라. 돈이 당신을 쫓아오게 만들어라. 돈을 벌어도 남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부자들은 돈을 관리하는 데 집중한다. 그들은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쓴다. 소비가 아니라 자산을 사는 데 돈을 쓴다. 돈이 쌓이는 구조를 만들려면 지출을 통제해야 한다. 소비 습관을 바꾸는 순간 부의 속도는 달라진다. 지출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다. 불필요한 지출을 없애고 돈을 성장하는 곳에 배치하라. 돈을 버는 것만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 부자가 되는 과정은 길 필요가 없다. 빠르게 부를 쌓는 법을 알면 더 빨리 자유를 얻을 수 있다. 부를 향한 속도를 높이려면 돈이 돈을 벌게 만들어야 한다. 자동 소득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돈의 흐름을 읽어야 한다. 이것이 빠르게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원리다. 돈을 쫓지 마라. 돈이 나를 쫓아오게 만들어라. 부자가 되는 것은 더 이상 특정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다. 누구나 빠르게 부를 쌓을 수 있다.
하지만 방법을 알아야 한다. 돈을 버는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한다. 단순히 일해서 돈을 벌지 마라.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어라. 돈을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한다. 자동 소득을 구축하고 시간을 벌어라. 시간을 벌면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돈이 흐르는 곳에 있어야 한다. 변화하는 시장을 읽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라. 그곳에 돈이 몰린다. 돈이 움직이는 속도를 높이면 부자가 되는 속도도 빨라진다. 느리게 부를 쌓는 시대는 끝났다. 빠르게 움직이는 자가 승리한다. 돈은 가만히 있지 않는다. 항상 새로운 곳으로 이동한다. 그 흐름을 읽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 부자가 되는 길은 빠르다. 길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일 뿐이다. 부를 이루는 패러다임을 바꿔라. 그러면 인생이 바뀔 것이다. 자신에게 묻자. 나는 지금 돈을 쫓고 있는가? 아니면 돈이 나를 쫓아오게 만들고 있는가? 돈을 쫓으면 평생 돈을 위해 일해야 한다. 그러나 돈이 나를 쫓아오게 만들면 더 이상 일하지 않아도 된다. 이 차이가 인생을 바꾼다. 이제 선택해야 한다. 돈을 위해 살 것인가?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 것인가? 이 선택이 부를 결정한다.